프림로즈힐 언덕은 세계 어느 나라에나 있을 법한 그런 장소이긴 한데 굉장히 평화롭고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우리 주위에 이런 장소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장소를 찾아서 마음의 여유를 가질 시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좋은 생각이 떠올랐을 때는 굉장히 쉽게 들뜨고 또 그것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라는 생각을 했을 때 또 쉽게 절망을 하죠. 그래서 너무 쉽게 들뜨고 너무 쉽게 절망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무언가를 이루어야 할 때는 많은 희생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를 먼저 인정해야 할 것 같아요. 그 생각이 얼마나 대단하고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것들 마음에 염두에 두고 쉽게 절망하지 않을 것, 그리고 쉽게 지치지 않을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영국 런던에 와서 생각하고 있는, 런던에 와서 생각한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삶이죠. 삶, 삶, 살다인가? 영국 런던에서 살면 혹은 세계의 아주 정말 아름다운 도시나 좋은 도시나 어떤 곳에, 대한민국이 아닌 어떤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하지만 결국에는 여행자가 아닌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는 자기의 일상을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내 삶을 어떻게 만들어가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행자라서 막 유명한 곳을 돌아다니고 하루에 막 몇만 원씩 제가 외식값을 쓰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필요한 생필품을 구매하고 일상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의 마음가짐을 가지니까 내가 서울에 살건 아니면 지방에 살건 런던에 살건 내 일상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고 되게 작은 거지만 소중한 것, 그리고 이루고 싶은 목표를 꾸준히 향해 나가는 사람은 그 도시가 어디라도 행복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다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막연하게 다른 곳은 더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런던에서 사면 너무너무 근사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거 역시 일상생활 속으로 돌아오면 내가 내 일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어 가느냐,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에 와서 내 마음을 힐링시키고 정화시키는 이런 시간을 갖고 나를 계속 성장시킬 수 있게 만드는 것이냐, 이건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시는 여행 방문자분들이 계시면 막 너무너무 아름답고 세상에 둘도 없는 그런 view가 있고 그런 곳은 아니에요. 그냥 평온하고 조용하고 평범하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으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이곳에 오셔도 굉장히 만족할 것 같습니다. 런던 시내가 한눈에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런던 시내가 조금 보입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그게 전부예요. 여튼 또 여러분들 주위에 아마 여기 영국 런던에 있는 프림로즈 힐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그런 공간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곧 주말이 되니까 짬내서 강아지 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강아지랑 또 가족분들, 엄마랑 동생이랑 혹은 혼자 이렇게 산책하시면 지금 여기 런던의 프림로즈 힐에 있는 것보다, 아니 보다 아니죠. 우리는 비교를 하지 말아야 하니까 프림로즈 힐에 있는 것 같은 행복감을 똑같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해가 뜨네요. 너무 좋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그래서 해가 뜨면 좀 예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떠나야겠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아름다운 곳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